<laughs> 성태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무슨 소리세요? 애한테 정 안 가게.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겁나 궁금하다고? 아, 그래요?
꼬물이, 꼬맹이, 애기, 사탕이, 흰둥이.
아, 너무 이쁘지 않아? 너무 이쁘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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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헬리콥터다, 헬리콥터.
너무 귀엽죠? 얘가 저희 집 새 식구입니다. 엄청 작죠? 어, 얘가 미니 비숑이라서 엄청 작아요. 정자동을 갔는데 얘가 그 유리에서 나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쳐다보는데 내가 너무 귀여워서 앞에서 어, 귀여워, 귀여워 이러고 보고 있었어. 내가 아, 귀여워, 귀여워 이러고 보고 있었는데 근데 밥을 먹으러 가야 돼요. 밥을 먹으러 가서도 걔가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제가 밥을 먹고도 거기를 지나오고 집에 와서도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날에 내가 머리를 떼러 또 미용실을 갔는데 미용실에도 또 거기, 거기가 또 걸어가가지고 그 앞에서 또 봤어. 또 보고 내가 지나가니까 거기 이제 직원이, 직원분이 그러시는 거죠. 어제도 오시지 않으셨냐고. 어제도 오시지 않았냐고. 이렇게 들어오셔서 한번 보래요. 들어오셔서 한번 보라고 하는데 아, 내가 너무 솔직히 고민이 되는 거야. 그 매장을 들어가는 그 자체도 나 너무 고민이 되는 거야. 그 들어가서 잠깐 봤어. 잠깐 봤는데 와, 내가 얘를 며칠을 생각을 했어요. 생각을 했는데 아, 계속 막 얘가 생각이 너무 나는 거예요. 얘가 생각이 너무 나는데 내가 가장 고민했던 거는 뭐였냐면 우리 애들이랑 잘 지낼 수 있을까? 왜냐면 우리 애들이 지금 이미 세 마리가 있잖아요. 구름이랑 까미랑 사랑이가 있어요. 근데 구름이랑 까미가 여덟 살이고 사랑이가 네 살이에요. 네 살인데 아, 잘 지낼 수 있을까? 진짜 기존의 애들이랑 사이가 안 좋으면 어떡하지? 막 그런 게 고민이 너무 됐었어요. 가장 고민됐던 건 그거였어요. 그래서 지금 뭐 결론적으로는 이제 우리 세 식구가 됐죠. 우리 식구가 됐는데 그 아직까지 여러분 애기 이름을 못 정했어요. 애기를 아직까지 이름을 못 정했어. 이름을 뭘로 하지? 지금 내가 대충 생각한 거는 흰둥이, 꼬맹이, 그리고 아, 또 설, 설이죠, 설. 눈설자 해가지고 설. 그래서 설아, 설이, 설이야 이렇게 부르려고. 그리고 또 솜사탕.
솜사탕도 좀 괜찮잖아요. 솜사탕? <laughs> 성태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무슨 소리세요? 애한테 정 안 가게. 똘망이? 똘망이도 귀엽다. 아, 조설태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아이, 진-, 진짜 조설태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조콩대라니요. 무슨 소리세요? 애기라고요. 애기. 백콩? 콩이. 콩이. 콩이도 괜찮잖아요. 콩이. 근데 이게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집에 애기들도, 기존에 있는 애기들도 얘네가 파양을 당한 애들이, 애들이거든요. 솔직히 유기견까지는 아니고, 유기견까지는 아닌데, 근데 얘네가 파양을 당한 애들이에요. 구름이가 남자 애기인데 얘도 이제 못 키우겠다고, 못 키우겠다고 이 집 저 집 가다가 우리 집으로 왔고, 그리고 두 번째 애기가 까미인데 얘는 진짜 파양을 많이 당했어요. 왜냐면 까미가 살짝, 어, 믹스예요. 까미는 믹스라서 분명히 애기 새끼 강아지 때는 다들 뭐든지 예쁘잖아요. 새끼 강아지 때는 뭐든지 예쁘니까 사람들이 막 아 예쁘다 데리고 오고 예쁘다 데리고 오고 막 아 예쁘다 예쁘다 이랬는데 얘가 좀 약간 믹스티가 나고 이러니까 다들 자꾸 다른 집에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아직도 차를 타면 무서워해요. 까미는 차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지가 차만 타면은 불안한가 봐. 엄청 떨어요. 엄청 떨고 무서워해요. 그러고 이제 둘째도 우리 집에 온 애고, 그리고 셋째도 원래는 이제 제가 순이라고 키우던 시추가 있었어요. 근데 그 시추를 제가 우리 엄마한테 뺏겼거든요. 우리 엄마가 원래 개를 싫어해요. 강아지 자체를 싫어해요. 집에서 개 키우는 거, 개 안고 다니는 거, 뭐 이런 거 진짜 완전 싫어해요. 엄마가 약간 결벽증 같은 거 있으셔가지고 강아지는 그냥, 어, 털 날고 이러니까 키우는 거 아니다 약간 이런 거였는데, 엄마가 순이 본 게 순이가 이미 엄청 컸을 때였었어요. 진짜 컸을 때였었는데 순이를 보더니 자꾸 순이가 생각이 난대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우리 엄마한테 순이를 뺏겼는데 순이도 지금 열두 살인가 그래요. 순이가 열두 살인데 순이가 너무 애가 소심한 거 있죠. 지가 사람인 줄 알아서 걔들이랑도 안 놀고 그냥 엄마밖에 몰라요, 얘는. 그리고 우리 엄마도 얘밖에 몰라요. 그래서 순이가 지금 열두 살인데다가 얘가 사료도 안 먹고 애가 왠지 나는 좀 금방 아플 것 같아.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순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게 되면 엄마가 나는 우울증이 올 것 같은 거예요. 힘들 것 같은 거예요. 엄마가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사랑이를 데리고 왔던 거였는데 사랑이가 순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이 생겨가지고 순이가 아무리 강아지를 싫어한다고 해도 개를 싫어한다 해도 요만한 새끼 강아지도 싫어하겠나 싶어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순이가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순이가 사랑이를 너무 싫어해요. 그냥 지 옆에 개가 온다는 그 자체가 싫은가 봐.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또 키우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원래 세 마리가 됐던 거였어. 그래서 이번에도 아 진짜 솔직히 고민이 많았는데 엄청 고민이 많았어요. 진짜 얘를 데리고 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우리 오빠가 하는 말이 네가 진짜 이렇게 얘를 신경 쓰고 얘를 계속 생각나면 데리고 와, 데리고 와도 돼. 뭐 이러면서 어, 내가 같이 잘 봐줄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나는 얘를 보고 안 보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그게 문제가 아니고 우리 애들이랑 잘 지낼지 안 지낼지 우리 애들이 너무 상처를 받지 않을까 하는 그 생각에 좀 그렇다 그랬더니 뭐 그런 거는 우리가 서로 잘 하자고 서로 잘 뭐 어 잘 하자. 그래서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내가 뭐 뭔가 좀 마음이 많이 안 좋고 그럴 때 얘를 보면서 좀 더 마음이 안정되고 그러면은 더 좋은 거 아니냐 뭐 이러면서 얘기하길래 그래 데리고 오자 이러고 데리고 왔어.
No, uh, uh, you did it.
사랑아 감사합니다 해야지. 사랑아 언니 오빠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귀여워. 아 귀여워. <laughs> 감사합니다.